고객들이 미친 김치냉장고 3종 삼성 김치플러스의 성능과 리뷰를 비교해드립니다. 삼성전자 비스포크 313리터 스탠드형 3도어 김치냉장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주방 공간 활용이 정말 뛰어나요. 특히 1200mm 사이즈에 맞춰져 있어 작은 주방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김치 플러스 기능 덕분에 김치가 신선하게 보관되고 변온 냉장고로 다양한 음식을 저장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디자인 역시 세련되고 깔끔해서 어떤 주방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설치 서비스가 전문적이고 빠르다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한 부분입니다. 다만 수납 공간이 다소 좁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미니멀한 생활을 원하는 분들께는 오히려 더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과 디자인 모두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490리터 freestanding 4도어 김치냉장고 AI 김치 플러스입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기능성 모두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에센셜 화이트 색상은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어떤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수납 공간이 매우 넉넉하여 김치는 물론 다양한 식재료를 한 곳에 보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칸은 냉장 모드로 활용 가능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설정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AI 기능이 탑재되어 온도 관리가 자동으로 이루어지며 냉기 보존에 탁월한 메탈 쿨링 시스템 덕분에 김치 맛을 그대로 유지해줍니다. 소음 또한 생각보다 조용하다는 점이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호평을 받았습니다. 설치 서비스도 매끄럽게 진행되며 고객 지원 서비스 또한 신뢰할 수 있는 삼성의 품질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제품은 디자인과 성능 면에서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가정의 식품 저장 문제를 해결하면서 주방의 미적인 요소도 챙길 수 있는 완벽한 김치 냉장고입니다. 구매를 고민 중이라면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328리터 스탠드형 3도어 냉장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셨는데요. 이 제품이 정말 대세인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용량이 328L로 꽤 넉넉해서 가족 단위 사용에 적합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특히 스탠드형 디자인 덕분에 사용이 훨씬 편리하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이전의 뚜껑형 김치냉장고와 비교했을 때 꺼내고 넣기가 훨씬 수월하다고 하네요. 설치 서비스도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설치 기사님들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고 안전하게 설치해 주신다는 후기가 많아 안심할 수 있는 점입니다.
그리고 상칸은 냉장 및 냉동 기능으로 활용 가능하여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어요. 김치통 관련해서도 많은 분들이 언급하시는데요. 일부 모델에는 중칸과 하칸에 김치통이 포함되어 있어 보관하기 편리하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소음이 적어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으로 꼽히더군요. 결론적으로 삼성전자 김치플러스 328L는 공간 활용과 성능 면에서 뛰어난 선택지입니다. 효율적인 보관과 세련된 디자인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